어! 역전! 카러플 공약 채널 겜마공 구독. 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지난주였죠? 서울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모집 합격자 발표가 이렇게 되었는데, 저는 십 년 전에 이렇게 합격자 발표를 봤었는데 시간이 참 빠릅니다. 그래가지고 서울대 카러플 카톡방에 예비 서울대생분이 얼마 전에 들어왔는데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비 새내기 이이 학번 대 올해 일 학년을 마친 예비 헛내기 이일 학번 세기의 대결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이이 학번은 랜덤 매칭 클럽의 서울대 합격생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공삼 년생 분이시고, 새내기를 맞이할 이일 학번 대표는 제 채널에도 여러 번 등장했죠. 고인물 클럽의 불새님이십니다. 불새님은 샤러플 클럽에 계시다가 얼마 전에 이적을 했는데, 이분이 트랙 챔피언도 하시고 스타 선수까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서울대의 고수 유명한 선수인데, 과연 둘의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지 스피드 칠 판 사 선으로 진행됩니다. 바로 보시죠. 자, 첫 판은 해순보 맵 가겠습니다. 자, 일단 두 선수 모두 디즈니의 멘티스를 껴줬는데, 아, 여기 항상 팀복 꼬이는 구간, 여기 일 대일 하면 팀복 꼬이거든요. 자, 일단은 초반 스타트는 새내기가 좋아요. 아, 그래서 라, 라인 살짝 벌어졌는데, 아, 두 선수 지금 둘 다 손이 안 풀려서 주행이 우당탕탕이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빡세거든요. 그래서 속도를 죽인 다음에, 와, 일단 둘 다 큰 사고 없이 지름길 구간을 통과했고, 일단은 서울대 합격생 선수가 살짝 뒤에서 거리를 두면서 달리고 있는데, 여기 탄력 중요합니다. 여기 일단 이 정도 거리면 언제든지, 아, 여기 살짝 라인이 꼬였어요. 드랩이 닿으면 추격할 수 있는데, 과연 불새 선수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 과연 고속턴을 쓸지. 아! 아, 아, 불새답지 않은데 이거. 자, 일단 초반 스타트 이일 학번, 아, 이이 학번 서울대 합격생 선수가 스타트가 좋아요. 아, 근데 살짝 감속이 있어서 이 정도 거리면 충분히 불새 선수가 따라잡을 수 있는 거리인데, 한번 볼게요. 불새 선수의 주행. 불새 선수가 뒤에서 달리는 거 굉장히 낯선 광경이거든요. 저희 서울대 내에서도 불새 선수를 이길 만한 선수가 많이 없어요. 근데 아까 지름길에서의 실수. 과연 여기서? 와, 치열한 몸싸움. 와, 야, 이걸 어거지로 밀어내면서 부스터 두 개 모으면서 다시 리드를 가져옵니다. 야, 저기서 저렇게 과감하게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저는 저기서 맨날 떨어지고 강종하거든요. 자, 여기, 아! 이 실수는 큽니다. 용암에 한번 빠지면 돌이킬 수 없는데 과연 불새 선수 이 랩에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지? 과연! 아, 이번에는 깔끔하게 비행기를 통과하면서 이변이 없으면 이대로 일 세트는 아, 고속턴으로 빠른 사고 회복까지. 일 세트는 이렇게 끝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불새 선수는 이 분 삼 초라는 기록으로 일 세트를 가져오게 됩니다. 일단 스코어 일 대 영. 자, 두 번째 맵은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 아, 새내기 분이 맵을 골랐는데 잘 모르셨나 본데 불새님이 이 맵을 엄청 잘 달립니다. 진짜 엄청 잘 달리는데 이걸 모르고 골랐어요. 과연 신입생의 패기가 통할지, 일 년 먼저 입학한 고인물 선배의 노련함이 통할지. 야, 초반부터 라인 블로킹 치열합니다. 아, 이 팀부, 팀부 delay 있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 거리면 충분히 추격이 가능한 거리죠. 아, 이거 불새답지 않은 실수예요. 아, 오늘 불새 선수 이상한데요? 아, 좋아요. 초반에 일단 리드를 가지고 가는 새내기 선수. 아, 오늘 불새답지 않아. 불새 선수가 원래 저렇게 실수를 많이 하진 않거든요. 오늘 한 잔 했나? 아주 헛내기 됐다고 지금 막 나가는, 아, 라인 좋아요. 딱 이때가 싱숭생숭 할 때거든요. 딱 새내기 때는 가장 이렇게 학교 다니는 것도 재밌고 주인공 같은데 벌써 후배가 들어온다니. 아, 일단 게임에 집중할게요. 일단 첫 번째 바퀴는 새내기 선수가 일 분 일 초 정도의 베타로 달려가고 있고 맹추격을 하고 있는 불새 선수입니다. 여기, 여기 연속 코너 구간에서 거리 좁힐 수 있거든요. 거리 많이 좁혀서 이제 드랩 닿는 거리고, 여기 원끌기로 최대한 감속 업지 간 다음에 많이 따라왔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한 코너에서 따라잡을 수 있거든요. 직선 구간에서 어! 속도를 줄이면서 라인을 막아주는 새내기의 패기. 아, 근데 여기서 라인 다시 뺏겼어요. 탄력까지 챙겨주면서 여기 중요하다. 환풍구 구간. 여기서 승부가, 와! 여기를 이렇게 인으로 들어가면서 라인을 블로킹 해버리네. 카러플이 저렇게 엉덩이로 막으면 갑자기 뒤에 있는 차가 감속이 엄청 심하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승부수였다. 와, 감탄밖에 안 나오는 환풍구 라인. 와, 이거는 이, 이변이 없으면 끝났죠? 와, 이 세트를 새내기가 가져갑니다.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와, 방금 진짜 명경, 명경기였죠? 삼 세트는 포레스트 지그재그. 공교롭게도 지금 엘투 맵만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의 맵인데 한번 볼게요. 일단은 스타트는 비슷하고 커팅도 둘이 반대예요. 와, 신경전. 새내기와 헛내기의 대결.
딱 붙어 가는데 여기서 팀부 써주면서 와, 탄력! 탄력을 챙기면서 두 개 먹기. 일단은 초반에 스타트 가져가고 있긴 한데 이 정도 거리면 진짜 바로 따라잡힐 수 있어요. 드랍 주고받을 수 있는. 아, 여기서 살짝 실수가 있었는데 아, 여기서 계속 잔실수가 많아요. 일단은 새내기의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아, 여기, 여기서도 실수. 아, 긴장했어요. 그럼 불새 선수는 뒤에 거리 멀어진 거 보면 이제 자기의 주행, 타임 어택 하듯이 어택 라인 파면 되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가지고 고속턴 쓰나? 어, 좋아요. 고속턴으로 써주고 여기, 여기 고속턴 필수거든요. 여기서! 아, <laughs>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새내기 선수. 하지만 이 정도 거리면 원끌기. 여기서 감속 없이 가면 이런 식으로 거리를 한 번에 좁힐 수 있거든요. 일단 일 랩은 둘이 거의 붙어서 가고 있어요. 와, 이거 굉장히 치열해요. 저는 불새 선수가 그래도 그동안 보여준 게 있어서 압도적으로 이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따라가고 있는 새내기입니다. 와, 근데 어떻게 올해 고삼이면 작년에 고이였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어떻게 이렇게 게임을 잘하면서 서울대로 왔지? <laughs> 진짜 대단한데요? 근데 저도 뭐 고등학교 때 게임을 많이 하긴 했지만, 아, 근데 이 거리가 조금씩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이런 평지 구간에서 불새 선수가 감속 관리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견인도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드래프트밖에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과연 불새 선수 이 랩 이번에도 고속턴 써주고 여기서 같은 실수를 반복할지 과연. 아, 약간 중속턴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큰 사고 없었고, 여기 여기서 최대한 가속 받으면서 삼백 킬로미터까지 받으면서 이 분 십이 초 라는 기록으로 삼 세트는 불새 선수가 가져옵니다. 이름이 어려워, 이름이. 자, 일단 스타트. 그래서 순간 가속 받으면서 와, 스타트는 진짜 좋다. 탄력을 최대한으로 챙기면서 좋은 스타트를 가지고 있는 불새 선수. 아, 새내기 선수 여기서 이렇게 잔드립이 많으면 거리가 점점 멀어지거든요. 아, 이거 추격이 가능할지. 아, 이거 잔실수가 많아요. 확실히 방금 판을 지면서 지금 세트 스코어를 역전을 당했기 때문에 쫓기는 건 와! 아니, <laughs> 이번에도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쫓기는 건 새내기 선수였지만 노련하게 침착하게 주행을 이어나가면서 이 정도 거리 차이 아무리 불새라도 이거 좁힐 수 있나? 아, 오늘 불새 선수 <laughs> 약간 예능, 예능감을 좀 챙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능 욕심을 부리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일단은 이 랩 초반 구간 가속 잘 챙기면서 와, 근데 새내기 선수는 주행에 기교가 많진 않은데 기본기가 되게 탄탄해 보여요. 그냥 평지에, 평지에서의 감속 관리 이런 게 되게 돋보이고, 불새 선수는 화려한 주행, 고속밀기와 고속턴을 화려하게 구사하는 선수인데 <laughs> 오늘은 화려하긴 하지만 재밌죠? 어, 좋아요. 이 정도 거리 많이 쫓아왔어요. 여기서 다시 고속턴. <laughs> 아니, 고속턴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이 정도 거리면 아무리 탄력과 순간 가속을 챙겨도 쫓아가기 힘들죠? 여기서 다시 한번, 아, 고속턴. <laughs> 아, 이상한데? 아, 사 세트는 새내기 선수가 가져오면서 다시 세트스코어 이 대 이 동률을 만듭니다. 아, 드디어 엘원 맵이 나왔어요. 불새 선수가 공마초를 꺼내들었는데 이 맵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맵이거든요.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새내기 선수가 공마초를 연습을 많이 했을지가 관건인데 어, 일단 초반 스타트는 나쁘지 않아요. 자, 불새 선수 주행을 보겠습니다. 여기 잘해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간인데 살짝 긁었지만 반대로, 아! 많이 긁었지만 새내기 선수도 지금 뒤에서 자잘자잘한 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반대키 잡아준 다음에 고속턴을 어떻게 할지. 아, 살짝 고속턴이 늦었죠? 와, 안 떨어졌다. 새내기 선수도 큰 사고 없이 해골 구간을 통과했고 거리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는 실수를 해야지 따라잡히는 거리인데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일단 연속 코너 구간은 큰 사고 없이 지나갔고, 근데 불새 선수도 큰 실수 없이 지금 잘 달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까의 그 불안했던 해골 구간에서의 고속턴, 거기만 조금 잘하면 이 랩에서 더 안 잡힐 것 같긴 해요. 거리가 일단 드랩이 안 닿아서 쿼러플은 일 대일에서 이렇게 멀어지면 거의 따라가는 게 불가능해요. 실력이 똑같으면. 자, 일단 여기서 탄력 챙기면서, 아, 부스터 갈아끼기 했어야 되는데 어차피 여기서 먹으니까 상관없긴 하겠죠. 여기서 반대키 잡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고속턴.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임기응변 좋았어. 새내기 선수는 아, 거리가 멀면 저렇게 무리를 하게 돼요. 무리를 하면 실수가 발생하죠. 이 정도는 거의 따라잡기 힘든 거리 차이가 아닌가. 아, 불새 선수 오늘 앞에서는 웃긴 주행이 많았는데 이번 판은 칼 갈았어요. 와, 좋습니다. 사십칠 초 후반으로 오 세트를 가져오면서 세트 스코어 삼 대 일을 만듭니다. 자, 여섯 번째 세트, 불새 선수가 이기면 게임이 끝나는 세트가 될 수 있는 여섯 번째 경기는 쥐공결 맵을 골랐습니다. 와, 이 맵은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감이 잘 안 오는데 이 맵도 약간 운동장형 맵에 가까워서 둘이서 붙어서 갈 확률이 높겠죠? 뭐 큰 사고가 날 만한 구간이 많이 없어서 여기서 갑자기 막 점프 빌드를 쓴다든지 그러지 않으면, 어, 이 맵은 새내기 선수가 되게 주행이 깔끔해요. 감속 관리 잘하고 있고, 여기서 숏으로 팀부 채워주면서 아, 살짝 감속이 있는 사이에 그 사이에 또 불새 선수가 치고 올라왔죠. 아, 여기서 드래프트 받으면서 추격을 해줘야 되는데 거리가 생각보다 줄지 않아요. 와, 불새 선수도 이번 판 되게 칼 갈았어요. 지금 새내기 선수가 주행에 그렇게 뭐 큰 실수가 있지는 않은데 점점 거리가 멀어집니다. 드래프트 안 닿으면 못 쫓아갈 수도 있어요. 아, 네, 살짝 드래프트가 닿는 거리까지 쫓아왔죠. 직선에서 아, 드래프트 안 주려고 살짝 왼쪽으로 빠지는 불새 선수의 노, 노련한 주행. 그래서 two 드립 확 준 다음에 최적화로 부스터 갈아 끼기 해주고, 아, 이 정도 거리면 쫓아갈 수가 있나요? 최대한의 가속을 받으면서 여기, 여기 코너도 은근 감속이 심하거든요. 어, 탄력을 최대한으로 챙기면서, 아, 근데 이 정도면 드랩 닿겠는데요? 살짝 거리 차이가 있긴 합니다. 과연 새내기 선수 이대로 무너지고 말 것인지. 아, 둘 다 라인 좋아요. 드래프트 닿거든요, 이제? 드래프트 닿아서 거의 다 왔어요. 어, 이제 모른다. 롤러코스터 나와서 드래프트 한 번 더 터질 거거든요. 여기서? 어! 역전! 다시 불새 선수가! 와! 마지막에 진짜 치열한 승부였는데 결국 라인을 블로킹한 불새 선수가 승리를 가져오면서 세트스코어 사 대 이. 새내기와 헛내기의 대결은 끝이 났습니다. 와, 확실히 새내기 선수도 되게 잘 버텨줬지만 헛내기, 헛내기인 불새 선수의 노련함과 그 경험치 확실히 셌네요. 아무튼 재밌는 대결 보여주신 두 선수 되게 칭찬해드리고 싶고, 아, 진짜 보니까 피가 끓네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겜마스터의 공략 채널 겜마공TV 구독!
야호.